금융감독 당국이 조국 전 법무부 장관 인사청문회 당시 논란이 됐던 경영참여형 사모펀드 페프에 대한 제도 개선에 나선다. PEF 운용인력 자격요건을 신설하고 업무집행사원 지피에 대한 현장 점검에 나선다. 금융위원회와 금융감독원은 이십육 일 발표한 사모펀드 현황평가 및 제도 개선 방안에서 PEF 운용인력에 대한 자격요건을 신설해 전문 사모운용사, 창업투자회사 등에 준해 관련 업무 경력 요건이나 투자자산운용사 취득 요건 등을 신설하기로 했다. 이는 조국 전 법무부 장관이 투자했던 페프의 운용인력이 보험회사 단순 재직 경력뿐이었던 점이 작용한 것으로 풀이된다. 지피에 대한 관리, 감독을 위해 지피의 소재지, 임원, 상근 운용인력 등 핵심 사항에 대한 변경 시 변경 등록 의무를 신설한다. 역시 조국 전 법무부 장관이 투자했던 페프의 소재지 변경 등에 대한 관리, 감독의 부재라는 점을 의식한 대목이다. 특히 금감원은 페프의 설립, 변경, 경영권 참여 관련한 보고기한 준수 여부와 보고 내용 충실도를 점검한다. 지피 등록 심사 시에는 운용인력의 실제 상근 여부와 등기부 등 본상 본점 소재지 일치 여부 등도 현장 점검할 예정이다. 금융위는 PEF 제도 개선을 위해 지피의 등록 등을 규정한 자본시장법 제이백사십구 조 이십오를 개정할 계획이다. 해당 조항은 지피 등록과 함께 등록 취소를 규정하고 있다. 김현동 기자 시티즌크 DT 닷 co 케이알 저작권자 디지털타임스 무단 전제 재배포 금지, Let's Block Ads. Y.